특강 영어 4강의 8번 단어랑 구문. Facing 들어갔고 여기서는 동명사 주어, 그러니까는 기나 것, 직면하는 것이죠. Your difficulty, 당신의 어려움을 head on은 정면으로. Head니까 머리를 이렇게 부딪혀서 이렇게 머리 머리 띡, 그러니까 정면으로 당신의 어려움을 직면하는 것은 구나 절이 주어니까 단수 취급 is 첫 번째 긍정적인 스텝 단계입니다. In the process, process는 과정 of fixing it. Fix는 여기서는 해결하다. Fix는 수정하다. Fix는 해결. 수정. 근데 fix가 또 무슨 뜻 있어요? 고정. 이런 뜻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그러니까 in은 뭐뭐에서죠. 그것을 수정하는 과정에서 그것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 있는 difficulty. 어려움을 수정하는 과정의 첫 번째 단계다. 어려움을 정면으로 직면하는 것은. 당신의 프로모션, 프로모션은 승진. 너의 승진은 went to someone else. 갔다. 승진이 갔어. Someone else. 다른 사람한테. Now what? 지금 뭐 어떡할 거야? 네가 승진해야 되는데 저기는 딴 애가 승진해버렸어. 뭐 할래? 약간 도전적이네. 그렇게 삐딱하게 보지 마시고 그냥 농담? 승진이 딴 사람한테 갔어. 뭐 할래? 문장 맨 처음에 동사 원형 들어갔죠? 명령문이죠. 뭐뭐 해라. 자, 그것을 directly 직접적으로 마주해라. 이 사실을. 다른 사람이 네가 승진을 해야 되는데 다른 사람이 승진을 했단 말이야. 그럼 어떡해? 그 사실을 받아들이래요. There must be a reason. 이유가 있을 거래요. Reason why죠. Reason why는 뭐뭐한 이유 이렇게 되고 why는 관계 부사. 그렇기 때문에 why 다음에 무슨 문장 와야 된다? 완전한 문장 와야 된다. Face는 명령문이고 그 다음에 there be 들어갔죠. There be는 뭐뭇이 있다. There is, there are, 그 다음에 there was, there were, 그 다음에 뭐 there will be 그래서 뭐뭇이 있다. 이때 must는 추측. 이유가 있을 거다. The reason why 뒤에 거 한 이유. 당신의 상사가 select는 선택하다 the other person 다른 사람을 선택한 이유가 있을 거다.
문장 맨 처음에 동사 원형으로 들어갔으니까 명령문 get under control은 통제하다 이렇게 돼요. Your hurt, 마음 아픈 것과 anger, 분노를 통제해라. 그리고 go, get, go 병렬이야. Go find, 가서 찾아라. Why you didn't get the promotion, 왜 네가 승진하지 못했는지를 알아내라. 문장 중간에 의문사 들어가면은 간접 의문문이죠. 의문사, 주어, 동사. You didn't get. Ask. 문장 맨 처음에 동사 원형 왔으니까 명령문 물어봐라. Your boss. 상사한테. What you need to do. 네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물어봐라. 이때 여기서 to improve에서 to는 부사의 목적, 뭐뭐 하기 위해, 향상시키기 위해서. 너 자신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보스한테 네가 뭘 해야 되는지 물어봐라. So 여기서 so 주어 will, can, may는 뭐뭐 하기 위해서. 당신이 수동이죠. Be considered 고려되다, 생각되어지다. More seriously 좀 더 진지하게. Next time 다음번에 네가 좀 더 진지하게 생각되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so 주어 will, may, can 뭐뭐 하기 위해서 당신 자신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뭘 해야 될지 물어봐라. 만약 당신이 learn은 배우다, 알다, that, 기나 것. You have a health problem. 건강 문제가 있다는 걸 알게 돼요. Face 명령문이야. 뭐뭐 해라. 자, 그것을 squarely 정면으로 받아들이고 intelligent 현명하게 받아들여라. 아프니까 best treatment. treatment는 치료. 최고의 치료는 무엇인가? Ask 동사 원형으로 들어갔으니까 명령문 뭐뭐 해라. 물어봐라. 최고의 specialist 전문가한테 물어봐라. 그들의 조언을. 동사 원형으로 시작했으니까 명령문 뭐뭐 해라. Follow 따라라. 뒤따르다 이렇게 돼요. 따라가라. Remedy는 치료법. 명사죠. 명사 다음에 지금처럼 주어 동사가 들어가면 수식 들어가요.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오면 뒤에 있는 주어 동사가 명사 수식하고 여기 사이에 뭐가 들어가 있다? 관계대명사, 목적격 생략됐다. 자, 그들이 prescribe는 처방하다. 그들이 처방하는 치료법을 따라가라. 프로젝트 들어갔고 명사 방금 얘기했죠. 명사 주어 동사면 뒤에 있는 주어 동사가 명사 수식한다. You are working hard to finish on time. 이게 앞에 있는 프로젝트 수식해준다.
프로젝트죠. 당신이 열심히 해요. On time은 제 시간에, 정각에. 네가 정각에 끝내기 위해서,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지금 주어니까 encounter가 동사. encounter 만나다. severe 심각한 문제에 부딪힌다면 examine 명령문이야. 뭐뭐 해라. 조사해라. 검사해라. 알아봐라. difficulty 어려움을. As는 뭐뭐처럼. A scientist 과학자가 하는 것처럼. 과학자가 뭐 하는 것처럼 examine difficulty 이 뒤에 생략됐다고 보시면 되죠. 과학자가 어려움을 살펴보는 것처럼 어려움을 살펴봐라. Cause는 유발하다, 야기하다 이렇게 돼요. 무엇이 야기하는가? The problem 문제를. What are the options? 선택은 무엇인가? Try 명령문이죠. 뭐뭐 해라. 찾아내려고 해라. 최고의 방법을. Of 전치사니까 뒤에 ing. Deal with는 처리하다, 다루다. Reality 현실, 명사 들어갔고 주어 동사니까 수식이죠. 당신이 직면한 현실을 다룰 수 있는. 그러니까 여기 문장 보면은 봐봐. 이게 지금 수식 들어간다 그랬죠. 당신이 직면한 현실을 다루는 최고의 방법. 그러니까 이 방법을 갖다가 the best도 수식하고 방법을 갖다 of 이하도 수식해요. Try to discover. 찾으려고 해라. 최고의 당신이 직면한 현실을 다루는 방법을 찾으려고 해라. 당신이 처한 현실을 다루는 최고의 방법을 찾으려고 해라. Focus, try 병렬이죠. 집중해라. What will be most beneficial? 가장 도움이 되는 것에 집중해라. 그리고 act 행동해라. Accordingly 그에 따라서 행동해라. 다시 한 번만 문법 정리할게요. Ing 들어갔죠? 동명사 주어죠. 기나 것. 그 다음에 of 전치사 다음에 동사 나오면 뭐야? Ing 동명사죠. Fix는 여기서 수정하다, 고치다, 해결하다. 근데 fix는 고정이란 뜻 있다는 것도 알아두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face 명령문이죠. 뭐뭐 해라. Reason why 관계 부사죠. 뭐뭐한 이유. 그 다음에 get 명령문이죠. 통제하다 할 때 get under control. Why 문장 중간에 의문사 들어가면 의문사 주어 동사. Ask 명령문. 이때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의 목적 to improve. 그 다음에 so 주어 will 뭐뭐 하기 위해서. Be considered 수동이죠. 고려되어지다, 생각되어지다. Learned that에서 이때 that은 명사절 that 기나 것. Face 명령문이죠. 뭐뭐 해라.
Ask 명령문이죠. 뭐뭐 해라. Follow 명령문이죠. 뭐뭐 해라. They prescribe가 remedies 수식해주고 있고 그들이 처방하는 remedy 치료법을 따라가라. 프로젝트를 you are working hard to finish on time이 수식한다 그랬죠. 당신이 정각에, 이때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제 시간에 끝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프로젝트. 프로젝트가 주어니까 encounter가 지금 동사라 그랬죠. Examine 명령문이죠. 뭐뭐 해라. As는 뭐뭐처럼, 과학자가 하는 것처럼, 과학자가 examine 조사하는 것처럼, 살펴보는 것처럼. Try to 명령문이죠. 뭐뭐 해라. Of 다음에 전치사 다음에 동사 나오면 뭐다? Ing. 그다음에 you face가 앞에 있는 reality 수식해준다. 끝.